미니게를 안녕하세요, 박정은입니다. 미니게를 조금 쉬려고 했는데 이제 오늘 다이소 후기, 다이소하고 썬플러스 후기 찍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래서 미니게 조금 안 쉬고 있어요. 안 쉬고 있어요. 안 쉬고 싶어서 안 쉬는 거예요. <laughs> 자, 이것은 썬플러스에서 산 모데나 화이트입니다. 두께샷, 두께샷, 앞샷, 뒤샷, 옆샷, 공병. 다이소에서 1,000원으로 3개 붙어서 팝니다. 아이고. 옆샷, 앞샷, 뒤샷, 속샷, 뚜껑샷. 이것은 썬플러스에서 산 3종 도구 세트입니다. 아, 맞다. 옆샷, 앞샷, 뒤샷, 여기 속샷, 우르르샷. 자, 이것은 밀대라고 돼 있는데 밀대 말고 다른 걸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저 밀대 있어서 다른 걸로 사용하려고요. 이것은 세공봉입니다. 뾰족하니 세공봉 맞죠? <clears throat> 여기는 모델링 툴 같이 생겼네요. 이건 도트봉입니다. 이렇게 돼 있죠? 이렇게. 다 자리 잡는 게 돼 있어갖고 이렇게 하라고 자리 잡는 것까지 돼 있어요. 그래서 편하고, 다음에 이것은 몰드입니다. 생크림 몰드예요.
엄청 찌끄만 거, 그 다음 찌끄만 거, 그 다음 찌끄만 거, 그 다음 찌끄만 거, 완전 큰 거, 조금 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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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에 물풀입니다. 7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 아모스 알뜨리 만능 목공풀이라네요. 깔끔하게 잘 나와요. 뚜껑은 닫아주고 그 다음에 유광 바니쉬입니다. 썬플러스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좀 투명해서 좋더라고요. 유광 바니쉬 처음 써봤어요. 진짜 처음 써봤어요. 이것은 그 물 뿌릴 때 이용하는 거 있죠? 물 뿌릴 때 이용하는 거.
책상을 또 바꿔줬어?
어?
책상을 또 옷장 또 바꿔놨어?
어.
지금 빨리빨리 안 하냐?
자, 스프레이입니다.
야, 저 거기 야.
그리고 지퍼백. 이거 말고 85매인데 너무 많아갖고 지퍼백이 안 들어가더라고요, 이만큼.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. 이거와 그 다음에는 밀대, 나무 밀대요. 모데나 할 때 해보려고 한번 한 겁니다.
또 침대 또 바꿔놨어?
제자리로 갑니다.
지금 이게 아빠한테 헐 행동이야?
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아이고.
이거 뚜껑 닫습니다. 제자리로 갔습니다. 다. 이렇게 해서 완전 푸짐한 다이소 아구 선플러스 후기입니다. 그러면은 이때까지 <clears throat> 저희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좋아요, 구독도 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좋아요는 덤입니다. 곧 있으면 200도 열 거니까 좀 기대해주세요. 200 예고입니다. 200 예고. 200 예고. 그럼 빠이.